2025년 4월 SK텔레콤 SKT는 해킹 공격으로 인해 약 2,300만 명의 가입자 중 일부의 유심 USIM 관련 정보가 유출되는 사건을 겪었습니다. 이 사건은 국내 최대 이동통신사의 중앙 서버가 해킹된 초유의 사태로 유심, 고유식별번호와 키값 등이 유출되었으며 이는 복제폰 제작이나 보이스피싱 등 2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심각한 보안 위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사건 개요. 발생 시점 2025년 4월 19일 오후 11시 40분경. 공격 방식 악성 코드 감염을 통한 중앙 서버 침투. 유출 정보 유심 고유 식별번호 및 키값 등. 가입자 수 약 2,300만 명. SK텔레콤의 대응. 초기 조치 악성 코드 삭제 및 해킹 의심 장비 격리. 당국 신고 4월 20일 한국인터넷진흥원 KISA의 침해사고 신고. 4월 20일 개인정보보호위원회 유출 정황 보고. 고객 보호 조치. 유심보호 서비스 무료 제공. 유심카드 무료 교체 지원. 전용 고객센터 080-800-0577 운영. 정부 및 당국의 대응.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비상대책반 구성 및 SKT 본사 현장 조사 진행. 개인정보보호위원회 개인정보 유출 경위 및 피해 규모 조사, 법 위반 시 엄정 처분 예고. 경찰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가 해커의 정체, 유출 규모, 경로 등을 수사 중. 소비자 반응 및 우려. 불안감 증대 복제폰 제작, 보이스피싱 등 2차 피해 가능성에 대한 우려 증가. 신뢰 하락 SKT의 소통 부족 및 구체적 보상 미흡에 대한 불만 표출. 보안 강화 요구 참여연대 등 시민단체는 SKT의 엄중한 사과와 피해자 보호보상, 소비자 시민단체 참여대책반 구성을 요구하며 집단소송법 제정을 촉구. 전문가 의견. 전문가들은 이번 해킹 사건이 SKT의 보안 관리 미흡에서 비롯되었으며 해킹 기술의 고도화에 대응하기 위한 보안 강화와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권장 조치. 유심보호 서비스 가입 SKT 홈페이지 또는 T월드 앱에서 무료 가입 가능. 유심 비밀번호 재설정 2차 피해 예방을 위해 유심 비밀번호 변경 권장. 의심스러운 연락처의 보이스피싱, 스미싱 문자나 전화에 주의하고 금융앱 인증서 추가 확인 필요. 피해 모니터링 SKT 고객센터 080-800-0577 또는 KISA 118을 통해 피해 여부 확인. 더 충격적인 뉴스 구독하고 확인하세요.